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폭풍 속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뒤 제자들을 재촉하여 다른 곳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무리들 역시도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 후 제자들과 바다 한가운데서 만나셨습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그 둘레가 오십삼 킬로미터에 약 백칠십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으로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대략적으로 세네 개 구의 면적을 합친 것과 비슷한 크기의 호수였기에 너무 넓고 커서 바다라 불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광풍으로 인해 갈릴리 호수를 지나는 일이 매우 위험하기도 하였는데 지금 제자들이 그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밤사이에 그 호수를 지나고 있기에 더더욱 광풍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각에 몰아붙이는 바람과 거센 파도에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제자들 눈에는 바다 위로 무엇인가가 걸어오는 게 보였고 그것을 향해 유령이라 여기며 무서워 소리를 질렀습니다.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들과 방금 전까지 함께 있었던 그들의 선생이요, 그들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르기로 한 예수님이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안심시키셨습니다. 베드로는 묻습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방금 유령이라 소리치며 두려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음성을 듣고 그의 주님 되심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기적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를 공포로 내몰아쳤던 거센 바람에 베드로는 다시 사로잡혔고 그는 바다에 빠져버렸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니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꾸짖으신 뒤 배에 함께 오르니 바람이 그쳤습니다. 그러자 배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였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들은 그 바다를 걸어오신 주님, 그리고 베드로로 물 위를 걷게 하신 주님, 그 폭풍우 치는 바다 가운데서 바다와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그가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말은 그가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과 동등한 본성을 소유하신 분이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역시도 우리 삶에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바람과 파도로 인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잔잔했는데 하루아침에 폭풍우 가운데 씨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함께한다는 마음이 강했는데 하루아침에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고 주변을 보다 물에 빠진 베드로에게 손 내미시면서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우리 주님을 보고 걸을 때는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하였는데 우리 주님을 보고 걸을 때는 폭풍우 가운데서 그 바다 위를 걸었는데 의심이 그를 삼켜버린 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구원함을 베푸시는 분은 바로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매일 반복되어야 하는 고백은 바로 진실로 하나님이십니다의 고백입니다. 어려움에 놓이고 슬픔에 잠기고 힘겨움에 모든 생각과 마음과 몸이 가라앉아 있다 하더라도, 그 두려움에 잠식되어 버렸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의 손을 잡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 손 잡고 그곳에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이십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십니다. 나를 복되게 하십니다. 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 고백으로 더더욱 힘을 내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